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울 스토리타임입니다. 오늘 함께 들을 이야기는 아마노 아타루 작가의 나는 너에게 십 년 치의 를 전하고 싶어입니다. 빈칸에 숨겨진 십 년간의 이야기, 지금 시작해볼까요? 제오 장. 공교롭게 오늘 날씨는 전국적으로 쾌청하고 습기도 적어 여름에 외출하기 좋은 날이라고 한다. 역 앞에 나무 그늘이 진 벤치에 앉은 미츠루는 따은 머리카락을 위로 올리고 청초함을 드러낸 나들이 옷에 산뜻하게 샌들을 신고 손목시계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그리고 그것을 나는 몇십 미터 떨어진 편의점 잡지 판매대에서 훔쳐보고 있는 이런 그림. 알고 있다. 수상하다는 자각은 충분히 나한테도 있다. 하지만 오늘만은, 오늘만은 안 된다. 이렇게라도 하지 않을 수가 없다. 거슬러 올라가 일주일. 다음에 이케부쿠로에서 세계의 다육식물 전시회라는 게 있습니다. 혹시 괜찮으시면 저랑. 히마루 식당에서 미츠루와 보낸 밤. 나는 마지막으로 건네주려고 결심했던 한 장의 전단을 그녀에게 보여줬다. 그것은 미츠루가 기억을 잃기 전 가고 싶다고 말했던 전시회였다. 침울해하는 미츠루를 위해서 데리고 가서 기쁘게 해주고 싶었다. 저랑 가주시지 않겠습니까? 처음에 그녀에게 데이트를 신청했을 때와 같은 강렬한 긴장감이 온몸에 흘렀다. 미츠루는 내가 내민 전단을 내려보고 놀란 듯이 입을 벌렸다. 하지만 죄송해요. 권유해 주신 것은 기쁘지만. 말을 흐리더니 가방에서 같은 전단을 꺼내 보여주었다. 실은 조금 전에 직장 동료들한테 다음 일요일에 같이 가자는 권유를 받아서 그래서 저는 간다고 말했거든요. 예상외의 대답. 순간 허를 찔리고 얼굴에서 열기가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다. 그, 그렇구나. 그랬었군요. 아쉽네요. 여성 스태프가 기운을 북돋아주려고 권유했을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어쩔 수 없다. 지금의 나보다도 잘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편이 안심할 수 있을 테고 즐길 수 있다는 것은 분명했다. 그렇게 그때는 생각했다. 하지만 뭔가 불길한 예감이 평소 활동하지 않던 육감이 호소하는 터라 나는 미츠루와 헤어진 뒤에 때때로 상담하곤 하는 네코무라 씨를 슬쩍 떠봤다. 네? 그런 이야기 듣지 못했는데요. 이번 일요일에 휴일인 사람은 누에가하라 씨와 미츠루 선배와 저 정도고 그 이외에는 다들 다 출근하는데요. 라고.